안녕하세요. 브이독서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풀렸어요. 일월의 절반이네요. 일월 십오일. 오늘 유튜브를 통해 우연히 서태지 노래를 들었는데요. 휴먼 드림. 예전에 쫄핑크 댄스 했던 거를 올렸더라고요. 서태지 아시나요? 벌써 그 공연한 게 십팔 년? 와, 엊그제 일 같은데 말이죠. 오늘 여러분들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라는 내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변화시킬 수 없는 것들은 항상 있기 마련이다. 돈을 벌기 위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할 수도 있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지만 돈 문제로 시달릴 수도 있다. 이 때문에 늘 불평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거나 불안에 쌓여 생활할 수도 있다. 어느 경우든 상황을 당장 바꿀 수는 없기 때문에 만성적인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기 어렵다. 만약 이런 상황이라면 마냥 불평과 불안에 쌓여 있기보다 이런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시도하는 편이 낫다. 좀 더 보수가 많은 직장으로 가길 원한다면 자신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기술과 정보를 익히고 배워라. 이직을 원한다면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자격과 능력이 필요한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시간과 금전을 적극적으로 투자해라. 그러나 이에 앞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 더 행복하고 더 성공적인 삶을 원한다면 스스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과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냉정하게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한다. 변화시킬 수 없는 것에 매달리지 마라. 그것은 쓰디쓴 좌절을 맛보게 할 뿐 아니라 변화시킬 수 있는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시간과 즐겁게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실제적 성과와 정신적 만족감까지 빼앗아가는 것이다. 할 수 없는 일에 매달리는 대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시간과 열정을 집중적으로 투자해라. 자기가 갖고 있지 않는 재능 때문에 근심하지 말고 자기가 가진 재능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가치는 자신이 만드는 틀에 의해 결정된다. 많은 사람이 실패하는 것은 자신이 갖고 있는 능력을 과소평가하기 때문이다. 능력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정확히 알고 찾아낸 사람은 그것을 갈고 닦음으로써 더욱 큰 일을 해낼 수 있기 때문이다. 바꿀 수 없는 것은 평화롭게 받아들이는 마음과 바꿀 수 있는 것은 과감하게 바꾸는 용기와 그것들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바래라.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변화시킬 수 없는 것에 매달리지 마라. 변화시킬 수 있는 것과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깨닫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으면서 끝까지 매달리면은 힘듭니다. 에너지가 빨려요, 많이. 그래서 그걸 파악하기 위해선 물론 사전적인 여러 경험이 필요하죠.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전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